해피밀 슈퍼마리오 이 차. 네. 어, 슈퍼마리오 이 차가 물량이 풀렸어요. 음, 오늘 열두 시죠? 얼마 안 됐어요. 열두 시부터 땡 하고 풀렸는데, 뭐 저번 일 차는 새벽 네 시에 풀리긴 했는데, 이번에는 뭐 좀 정책이랄까 모르겠어요. 뭔가 바뀌어가지고 열두 시부터 풀렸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열두 시 땡 하고 갔는데, 어, 이미 줄 많이 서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삼십 분, 한 삼십 분이 뭐야? 한 사십 분 넘, 사십 분 훨씬 넘게 한 오십 분 가까이 기다렸다가 구했는데, 어, 요, 얘가 오 번, 음, 오 번이 끊겼더라고요. 오 번이 바로 제 앞에서 잘렸어요. 그래가지고 막 여기, 여기저기 매장 뭐 돌아다녀가지고 겨우 얘를 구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아마, 어, 수도권에서는 한 매장에 다 네, 네 개가 다 있는 게 아마 구, 그런 게 좀 매장에 있으려나 모르겠네요. 어, 몇 군데 돌아다니면서 뭐 조합을 맞추다 보면 뭐 다 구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, 음, 확실치는 않아요. 잘 모르겠고, 뭐 지방은 여유가 있다고 하는 것 같고요. 음, 어쨌든 서, 수도권 내에서는 아마 구하시기 뭐 조금 고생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러고 싶어요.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이십사 시간 매장이 아닌 데들이 있어요. 보면 뭐 이마트나 뭐 그런 대형 매장 안에 있는 데들, 뭐 그런 데가 보통 열 시부터 하니까 그때 가면 아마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, 어, 이건 뭐 확인된 바는 아니라서요. 음. 어쨌든 지금 서두르셔야 될 거예요. 못 구하신 분들은. 음. 자, 그럼 뭐 서론 대충 이 정도를 건너뛰고 하나하나씩 한번 살펴볼까요? 이렇게 오 번 파이어볼입니다. 음, 이렇게 보면은 요 종이 불알이 있어요. 음. 절대 이상한 거 아니에요? 불알이요? 파이어볼 맞잖아. 음. 그래서 얘를 딱 끼우고, 자, 하나 타겟을 놓고 이렇게 앞으로 쫙 밀면은 나가요. 어이쿠야, 근데 되게 약하다. 자, 그럼 멀리서부터 뿅! 네, 끄떡없네요. 약해요. 네. <laughs> 그냥 이렇게 놓은 거고. 자, 공주. 우리의 복숭아 공주님. 어, 근데 좀 이 차는 물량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퀄리티가 좀 일 차께 훨씬 나아요. 어, 이, 왠지 일 차를 먼저 만들고, 아마 일 차를 먼저 만들고 그냥 좀 인기 있으니까 이 차는 좀 부랴부랴 만들었다는 뭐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. 보면 어, 이 공주님 눈알 봐봐. 되게 무서워요. 섬뜩하게 눈 치켜뜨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음, 얘는 별로 안 이쁘고, 음, 이럴 거면 그냥 공주 대신 아예 구팔 넣던지, 음, 좀 공주는 좀 실망이에요. 음, 그래서 공주는 여기 밑을 보면은 음, 이렇게 도장이 있어요. 그 일 차의 펭귄처럼 도장이 있고, 이렇게 그냥 하얀 종이 위에서 삥 굴리면 어, 이 언니 몸통이 돌아가요. 그러면서 도장이 쫙 찍힙니다. 자, 뚜껑을 다시 닫고, 뭐여 이, 이 소음은 뭐여? 예, 뭔가 소독차 같은 게 지나가는 거, 뭐 뭔가 소음이 있었어요. 죄송합니다. 그렇다고 다시 찍긴 귀찮아요. 도장, 도장, 음, 그냥 도장이에요. 네. <laughs> 말해, 말씀드렸죠. 퀄리티가 잘 모르겠어요. 음. 그리고 부메랑. 부메랑도 여기 보면 부메랑이 이렇게 분리되거든요. 분리되고 얘를 딱 끼우고, 요 뒤에 버튼이 있어요. 이 등껍질 가운데가 버튼인데, 이 버튼을 누르면, 음, 딱! 근데 이렇다고 딱히 뭐 부메랑, 어, 이걸 노린 게 맞나? 되게, 어, <laughs> 앞으로 날아갔다 뒤로 날아갔다. 예, 그냥 꽉 끼우고, 예, 날아가서 꽉 끼우고 그냥 이렇게 때리는 용도. 자, 때립시다. 실컷 맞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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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라. 얍, 얍. 음, 재밌죠? <laughs> 자, 이제 요시, 우리의 귀여운 공룡 요시. 음, 요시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음, 사, 이 차 중에는. 음, 정면도 귀엽고, 다만 요 나사구멍이 있는 측면 부분이 있는데, 예, 요 조금 요렇게 보면 조금 볼품없고, 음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우리 어릴 때 많이 가지고 놀던 둘 땡기면 쫙, 음, 쫙, 음, 이런 거야. 음, 자, 이렇게 뭐 마무리 뭐라고 해야 돼? 모르겠다. 에라 끝!